고전의 지혜를 현대의 삶으로 연결하는 채널 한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자신이 진짜 어른이 되었다고 느끼십니까? 첫 월급을 탔을 때인가요? 아니면 가정을 꾸렸을 때인가요? 어쩌면 진짜 어른이 된다는 것은 나를 보살펴 주던 거대한 거인 같았던 부모님이 어느덧 한없이 작아진 한 명의 노인으로 보이기 시작할 때, 그리고 그 작아진 어깨를 내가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시작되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고사성어는 반포지효입니다. 까마귀가 자라서 어미에게 먹이를 되먹이는 효도라는 뜻이지요. 흔히 까마귀는 검은 깃털과 불길한 울음소리 때문에 흉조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대인들은 이 미물의 습성에서 인간이 평생을 두고 배워야 할 가장 고귀한 도리를 발견했습니다. 성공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가는 우리에게 잠시 멈춰서서 당신을 있게 한 그 뿌리는 안녕한가라고 묻는 이 서늘하고도 따뜻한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역사적 배경, 진나라의 건국과 이밀의 딜레마, 시대의 소용돌이, 위, 촉, 오의 종말, 사마씨가 세운 진나라가 삼국을 통일하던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새로운 왕조는 민심을 얻고 유능한 인재를 포섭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황제 무제 사마염의 눈에 띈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촉나라의 관리였던 이밀이었습니다. 황제의 부름과 거절할 수 없는 명령. 이밀은 학식이 높고 청렴하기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무제는 그를 태자 세마라는 높은 관직에 임명하며 조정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하지만 이밀은 황제의 부름에 응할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만약 거절한다면 불충으로 몰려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 상황. 이밀은 붓을 들어 황제에게 자신의 절절한 사정을 담은 상소문을 올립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 문학사에서 제갈량의 출사표와 견주어지는 명문, 진정표입니다. 유래와 서사, 이밀의 진정표와 까마귀의 마음, 고아로 자란 이밀과 할머니 유씨. 이밀은 태어난 지 6달 만에 아버지를 여의고 4살 때 어머니가 개가하면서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런 그를 거두어 기른 것은 할머니 유씨였습니다. 할머니는 젖먹이 고아였던 손자를 위해 자신의 삶을 온전히 바쳤습니다. 이밀에게 할머니는 단순한 가족 그 이상의 존재, 즉 자신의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할머니 없이는 저도 없습니다. 황제의 명령이 떨어졌을 때 이밀의 할머니는 아흔을 바라보는 고령으로 병석에 누워 있었습니다. 숨이 가빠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위중한 상태였지요. 이밀은 진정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신이 없었다면 할머니는 오늘에 이르지 못했을 것이요. 할머니가 없었다면 신 또한 오늘날의 목숨을 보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반포지효의 등장. 여기서 이밀은 자신을 한 마리의 까마귀에 비유합니다. 까마귀가 어미에게 먹이를 되먹이는 마음으로 신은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곁을 지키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문장을 읽은 황제 무제는 크게 감동했습니다. 이밀의 효심에 감복한 황제는 관직 임명을 미루어 주었을 뿐만 아니라 노비 2명을 보내 할머니를 봉양하게 하고 지방 관청에서 먹을 것까지 지원해 주도록 배려했습니다. 원전 강도, 글자 속에 숨겨진 고대인의 지혜. 이제 반포지효라는 네 글자의 껍질을 벗겨 그 속에 숨겨진 고대인의 사유와 우주의 질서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한자는 단순히 뜻을 전달하는 도구를 넘어 그 모양 자체로 하나의 철학적 세계관을 담고 있습니다. 돌이킬 반, 굽은 것을 되돌리는 생명의 회귀. 먼저 돌이킬 반 자를 보겠습니다. 갑골문을 보면 낭떠러지 같은 바위 아래에 사람의 손이 반대 방향으로 뒤집혀 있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본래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것, 혹은 거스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효에 이 반자가 붙은 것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생명은 본래 아래로 흐릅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본능적이고 자연스러운 흐름이지만 자식이 그 사랑을 거슬러 부모에게 되돌려주는 것은 의지가 필요한 고귀한 역행이기 때문입니다. 먹일포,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생명의 온기. 다음은 먹일포자입니다. 입구 옆에 클 보자가 붙어 있습니다. 보는 본래 채소밭에 채소가 무성하게 자라나는 모양을 본뜬 글자로 기르다 혹은 돕다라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따라서 포는 단순히 음식을 주는 행위가 아니라 연약한 존재가 무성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입안에서 음식을 잘게 씹어 정성스럽게 넣어주는 양육의 정성을 뜻합니다. 까마귀가 늙은 어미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에 이 글자를 쓴 이유는 자신이 갓 태어났을 때 부모로부터 받았던 그 정성의 방식을 그대로 재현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효도효, 자식이 부모를 업고 있는 영원한 평형. 가장 중요한 글자인 효도효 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자의 형상은 매우 감동적입니다. 늙을 노자 아래에 아들 자, 자가 받치고 있는 모양이지요. 금문에서는 자식이 허리가 굽은 노인을 등에 업고 있는 모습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수직적인 복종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무게를 감당하며 지탱해주는 인간적인 연대임을 보여줍니다. 부모가 젊었을 때 자식을 업어 키웠듯 이제는 힘이 빠진 부모를 자식이 기꺼이 등에 업는 것.
그것이 효의 원형입니다. 진정표의 원문 강독 오조사정. 이 성어의 정신적 뿌리가 된 이밀의 진정표 원문을 직접 음미해 보겠습니다. 신밀언, 신이밀이 아뢰옵니다. 신무조모, 저 이밀은 할머니가 없었더라면 무이지금일 오늘날에 이를 수 없었을 것이요. 조모무신, 할머니 또한 제가 없다면 무이종연연, 남은 여생을 마칠 길이 없습니다. 저 이밀은 할머니가 없었더라면 오늘날에 이를 수 없었을 것이요. 할머니 또한 제가 없다면 남은 여생을 마칠 길이 없습니다. 이 짧은 문장에는 상호 의존의 철학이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밀은 황제에게 자신의 효심을 증명하기 위해 까마귀를 끌어옵니다. 오조사정, 원걸종양, 까마귀가 어미를 되먹이는 사사로운 정으로 부디 할머니의 마지막을 봉양하게 해주십시오. 여기서 사사로운 정이라는 표현은 매우 겸손하면서도 단호합니다. 국가의 공적인 부름보다 인간의 본능적인 보훈이 더 근원적인 가치임을 황제에게 설득한 것입니다. 철학적 의미의 요체, 순환하는 생명의 질서. 결국 반포지효는 단순히 보답이라는 도덕적 의무를 넘어 생명이 어떻게 순환하고 보존되는지를 보여주는 우주의 질서입니다. 고대인들은 까마귀라는 미물을 통해 인간이 지식과 권력을 가질수록 잊기 쉬운 생명의 빚을 상기시키고자 했습니다. 내가 오늘 숨 쉬고 있는 이 생명이 어디서 기원했는지를 잊지 않는 것, 그리고 그 기원을 향해 따뜻한 온기를 되돌려주는 것. 이것이 1700년 전 이밀의 붓끝에서 시작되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지는 반포지효의 진정한 무게입니다. 심화 확장, 보이지 않는 끈, 효의 본질. 왜 하필 까마귀인가? 동양 문화권에서 까마귀는 흔히 죽음이나 불운을 상징하는 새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성현들은 그 검은 날개 아래 숨겨진 기억에 주목했습니다. 대부분의 생명체는 독립하는 순간 부모를 잊습니다. 그것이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까마귀는 자신이 가장 약했을 때 입을 벌려 먹이를 넣어주던 그 감각을 기억해냅니다. 효는 부채의식이 아닌 생명의 공명. 우리는 효도를 자식의 도리나 의무, 혹은 갚아야 할 빚처럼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밀이 보여준 반포지효는 다릅니다. 그것은 할머니의 쇠약해진 육체에서 자신의 어린 시절을 발견하는 공감입니다. 내가 당신이었고 당신이 나였다는 생명 간의 뜨거운 연결이야말로 효의 본질입니다. 사사로운 정의 위대함. 이밀은 황제의 공적인 명령보다 자신의 사사로운 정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자칫 위험해 보일 수 있는 이 발언은 국가라는 거대 조직보다 가족이라는 가장 작은 단위의 사랑이 인류를 지탱하는 진정한 뿌리임을 역설합니다. 뿌리가 썩은 나무가 곧게 자랄 수 없듯 부모를 모르는 자가 백성을 사랑할 수 없다는 논리였지요. 현대적 해석, 디지털 시대의 반포지효, 돈으로 치환된 현대의 포. 오늘날 우리는 부모님께 용돈을 보내거나 좋은 요양시설에 모시는 것으로 되먹임을 다했다고 믿곤 합니다. 하지만 반포지효의 핵심은 직접 입에 넣어주는 정성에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과연 부모님의 고독까지 채워줄 수 있을까요? 시간의 비대칭성. 우리의 시간은 미래를 향해 빠르게 달려가지만 부모님의 시간은 과거를 향해 천천히 침잠합니다. 우리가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를 미루는 1분이 부모님에게는 온종일 기다려온 유일한 삶의 의미일 수 있습니다. 현대의 까마귀들은 너무 멀리 날아가 버려 둥지에 남은 어미새의 울음소리를 잊어버린 것은 아닐까요? 정서적 반포의 필요성. 이제는 부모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부모님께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그들의 반복되는 옛 이야기를 처음 듣는 것처럼 들어드려야 합니다. 지식을 되먹이는 것, 감정을 공유하는 것. 이것이 21세기형 반포지효입니다. 실천 가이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포. 여러분, 반포지효는 거창한 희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끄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3분의 안부 전화. 사랑해요라는 말보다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라는 평범한 질문이 부모님께는 가장 맛있는 먹이가 됩니다. 둘째, 경청의 인내. 부모님의 말씀이 느리고 답답하더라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어릴 때 내뱉던 옹알이를 밤새 들어주셨던 부모님께 드리는 첫 번째 보답입니다. 셋째, 손잡아 드리기. 거칠고 마른 부모님의 손을 한 번만 꼭 잡아보십시오. 그 촉감을 기억하는 것이 반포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밀이 진정표를 올렸을 때 할머니의 상태는 조로지위, 즉 아침에 이슬이 맺혔으나 저녁을 기약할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까마귀는 어미가 죽으면 깃털이 다 빠질 정도로 슬퍼하며 둥지를 지킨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할 것은 사후의 거창한 제사가 아니라 살아계실 때 드리지 못한 따뜻한 밥 한 그릇의 후회입니다. 나중에 성공하면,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이라는 말은 효도라는 단어와 가장 어울리지 않는 수식어입니다. 부모님은 여러분의 성공을 기다려주시지만 시간은 여러분의 부모님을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담이 전해드린 까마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잠들어 있던 작은 효심의 불씨를 지폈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당신을 길러준 그 따뜻한 둥지를 향해 마음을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유의 깊이를 더하는 한담, 여러분의 따뜻한 오늘을 응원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채널 한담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